신학 박사님들, 목사님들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신학 박사님들, 목사님들, 누구를 이단이라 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그 기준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신천지가 볼 때 신학 박사님들, 목사님들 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 이러고도 성도들에게는 천국에 들어간다면서 십일조 등 헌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 말 맞지요? 계시록 육 장의 배도한 선민 심판의 일후 계시록 칠 장에 인맞아 창조된 열두 지파와 흰 무리가 있습니다. 목사님들, 계시록 칠 장에 인맞았습니까? 아니면 흰 무리라도 되었습니까? 그래도 성도들에게는 십일조는 잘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고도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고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날이면 날마다 이단, 이단하며 핍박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기독교 세계는 요지경 속이로소이다. 말씀 집회 때 제가 참석한 목사들에게 목사님들은 어느 지파냐고 물어보았습니다. 하나 그들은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신약 계시록 성취 때 계시록 육 장의 사건 후 칠 장에서 인맞고 창조된 열두 지파가 있습니다. 이 열두 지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천주교와 개신교회는 한 명도 계시록 육 장 일 후 칠 장에서 인맞은 자가 없습니다. 이러고도 성도들에게 천국 간다고 속이고 또 신천지에게 이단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은 양심도 없는 자들이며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마귀 행동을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림 예수님에게 이단이라 한 유대인들같이 오늘날 천주교와 개신교가 또 계시록의 실상까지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였습니다. 해서 신천지가 계시록을 기준으로 공개 시험을 쳐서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확인하자고 수차 제의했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하면 누가 이단입니까? 누가 이단이고 누가 천단인지 성경으로 공개 시험을 쳐서 확인합시다. 신천지가 제의한 공개 성경 시험에 응하십시오. 신천지는 유년회에서 자문회에 이르기까지 신약 계시록을 통달합니다. 천주교와 개신교는 신약 계시록을 가감했고 그들이 이단이라고 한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 전장의 실상까지도 통달합니다. 이 셋 중에 누가 천국에 들어가고 누가 지옥에 가겠습니까? 한 번이라도 바른 말 해보십시오. 녹음기는 들은 그것을 그대로 말합니다. 사람은 어떠합니까? 보고 들은 자만이 보고 들은 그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신학 박사님들, 목사님들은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신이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는지 가감하였는지, 또 자신이 천국에 갈 것인지 계시록 이십이 장이 답해줄 것입니다.